테마 57 사회적 형평성. 돌바크는 형평을 각자의 재능과 업적에 따라 대우하는 것을 의미한다고 하면서 정의가 곧 형평이라고 보았다. 돌바크는 기계적 평등은 사회정의에 어긋날 뿐만 아니라 사회 공동선과 영립하지 않는다고 주장하였다. 돌바크는 차별과 계급의 기원이 오직 개인의 덕성, 능력 또는 사회공익의 기여 등에 있으며 그 결과 발생하는 불평등은 당연하다고 주장하였다. 행정이념으로서 사회적 형평성은 신행정론의 등장과 함께 강조되었다. 14년 국가 7급. 사회적 형평성은 동일한 것은 동일하게, 동일하지 않은 것은 동일하지 않게 대우하는 것이다. 11년 군무원 9급. 사회적 형평성은 공공서비스의 평등성, 의사결정과 사업 수행에서 행정기관의 책임성 및 시민의 요구에 대한 대응성의 확보를 의미한다. 수직적 형평성은 각기 다른 입장에 있는 사람들을 모두 그 사정에 맞게 서비스를 제공하거나 비용을 부담하게 하는 것이다. 사회적 형평성의 개념에는 정당한 불평등의 개념이 포함되어 있다. 사회적 형평성은 현재의 차별을 금지하는 것은 물론 과거의 차별을 시정하는 수준까지 요구하는데 이를 적극적 조치라 한다. 인간의 기본 욕구 충족과 최소한의 평등 확보 측면에서 욕구이론은 수평적 형평에 대한 유용한 기준을 제시한다. 모든 대학교가 등록금을 획일적으로 반값으로 내리거나 특정 대학교에서 등록금을 전학생에게 얼마씩 동일하게 내려준다면 이는 수평적 공평과 관련된다. 대표 관료제는 수직적 형평성의 확보에는 기여하지만 수평적 형평성은 저해할 우려가 있다. 장애인에게 특별한 세금 감면의 혜택을 부여하는 것은 다른 것은 다르게 다루어야 한다는 수직적 형평성에 부합한다. 15년 국회 8급. 공직임용에서 장애인에게 공직임용의 일정한 쿼터 제도를 적용하는 것은 수직적 형평성을 확보하기 위한 것이다. 수직적 형평성은 가난한 사람에게 등록금을 줄여주거나 장학금을 지급하고 극빈자의 병원비를 정부가 부담하는 정책과 관련이 깊다.
소득계층이 높은 사람들이 보다 많은 세금을 부담해야 한다는 것은 수직적 형평성의 원칙에 따른 것이다. 장기 공채의 운영을 통해 다음 세대에게 조세 부담을 부여하는 것은 수직적 형평성을 확보하기 위한 제도이다. 실적의 차이에 따른 차등적 배분의 정당성을 뒷받침하는 실적이론은 수직적 형평의 관념을 바탕으로 하고 있다. 블레스토스는 정당한 분배의 원칙으로 필요에 의한 분배, 각자의 가치에 의한 분배, 각자의 일에 의한 분배, 각자의 능력과 업적에 의한 분배, 각자가 체결한 계약에 의한 분배를 제시하였다. 절대적 평등은 인간의 존엄성과 인간으로서의 가치 등에 대한 인식의 바탕을 두고 있다. 상대적 평등은 잠재적 후천적 능력과 기여도 및 필요의 다양성에 바탕을 두고 있는 정당한 근거에 기반을 둔 불평등으로 비례의 평등을 의미하는 형평의 원리와 통한다. 능력이론은 자유경쟁 사상을 중시하고 평등이론은 보호주의 사상을 중시한다.